우리 몸을 바르게 세우고 건강하게 만들려면 코어 근육을 단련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코어가 정확히 어디일까요? 흔히 코어라고 하면 복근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코어란 척추, 골반, 엉덩이에 붙은 근육을 말합니다. 코어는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고 외부 저항으로부터 가장 먼저 척추를 단단히 잡아 보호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 중심인 코어가 약해졌다는 말은 즉 내 몸이 약해졌다는 것과 같은 말이죠. 코어가 약해지면 몸 곳곳에서 신호가 옵니다. 척추를 제대로 잡아줄 수 없으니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 변형을 일어나고 그로 인해 어깨가 말리고 팔, 다리도 저리게 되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받는 신호는 바로 허리 통증입니다. 걷거나 달리는 시간보다 앉거나 누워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며 우리나라의 통증 환자는 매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장시간 스마트폰과 PC 사용으로 젊은 층의 척추 질환 환자가 이전에 비해 매우 늘었습니다. 이러한 통증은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라도 평소 코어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떤 운동이든 그냥 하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해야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의 근육이 어떤 움직임을 갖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코어 근육들이 중심에서 안정성을 잡아준다면 실질적인 움직임에 사용되는 근육은 또 따로 있는데요. 엉덩이 근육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허리에 손을 댔을 때 바로 접히는 곳, 바로 골반이죠. 골반은 허리뼈를 받쳐주면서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골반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대둔근과 골반 양옆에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둔근, 그리고 소둔근, 이렇게 크게 세 종류로 나누는데요. 이 근육들이 바로 엉덩이 근육입니다. 엉덩이 근육은 다른 부위에 비해 빨리 약해지는 근육 중 하나인데요. 운동이나 단백질 섭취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퇴행 속도는 더 빨라질 겁니다. 거기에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 있으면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근육이 점차 처지고 물렁해집니다. 퇴행을 늦추기 위해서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앉아 있더라도 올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허리 통증은 단발성 충격이 아닌 복합적인 문제점들이 오랜 기간 누적되어 한순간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건데요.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뼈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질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중 우리가 가장 흔히 겪는 허리 통증인 요통은 수일에서 수주 정도 쉬면 통증이 사라지는 걸 느낄 텐데요. 단순히 통증이 없어졌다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요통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면 나중에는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생기고 심할 경우 수술까지 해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지속적인 관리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줘야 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발달하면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 부상을 방지하고 각종 질환을 포함해 복부 비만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약해진 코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의 근력 강화에 매우 효과적인 원레그 브릿지를 해보겠습니다. 원레그 브릿지는 브릿지 자세에서 약간 변형된 동작으로 한쪽 다리로만 엉덩이를 올렸다가 내리기 때문에 보다 강한 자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해진 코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의 근력 강화에 매우 좋은 원레그 브릿지를 해보겠습니다. 원레그 브릿지는 브릿지 자세에서 약간 변형된 동작으로 한쪽 다리로만 엉덩이를 올렸다가 내리기 때문에 보다 강한 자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 다리를 꼬아주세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발끝은 무릎 방향과 맞춰주시고요. 양손은 몸 옆에 나란히 두면 됩니다. 배꼽은 바닥으로 당겨준다 생각하시고 호흡 마시고 양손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왔다가 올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자세는 엉덩이와 몸통이 일직선이 되도록 잡아주셔야 합니다. 허벅지 뒷근육인 햄스트링과 엉덩이 근육에 자극이 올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10회 진행하겠습니다. 엉덩이보다 허리를 드는 데 집중하면 자세가 흐트러지고 허리에 부담이 가중되니 복부와 엉덩이 근육 사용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심을 잡기 어려운 분들은 무게 중심을 세워놓은 발 뒤꿈치에 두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원레그 브릿지 운동은 양쪽 각각 10회를 한 세트로 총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한 세트가 끝난 후에는 20초 정도 휴식을 취한 후 다시 시작해 주세요. 약해진 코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의 근력 강화에 매우 좋은 원레그 브릿지 운동 10회씩 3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허리가 뻐근해지지 않도록 셋, 숨만 천천히, 넷, 다섯, 여섯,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요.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세트 끝나고 20초 휴식합니다. 자, 2세트 다리 올리고 하나, 둘, 셋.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근육이 수축되는 걸 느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참지 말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세트 끝나고 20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3세트. 하나, 둘, 셋. 허리가 뻐근해지기 전까지만 엉덩이 들어주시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근육 강화와 균형 감각을 높여주는 원레그 브릿지 운동 10회씩 3세트 진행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무작정 횟수를 채우기보다는 한 세트라도 정확한 자세로 불편한 느낌 없이 진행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브릿지 자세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것, 허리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허리에 뻐근함이 없는 정도까지만 들어주세요. 들어 올릴 때 골반이 틀어지면서 올라가는 분들은 아직 원레그 브릿지보다는 일반 브릿지로 먼저 엉덩이 근력 강화를 하면 좋습니다. 균형을 잡는 데 운동이 힘드신 분들은 몸을 내렸다 다시 올릴 때 엉덩이를 바닥까지 내려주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골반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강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은 한쪽 다리를 펴고 양손을 천장으로 뻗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양쪽 다리가 벌어지거나 너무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